홍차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혹시 차하면 녹차를 떠올리는 분이 많으신가요? 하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즐기는 차는 바로 홍차입니다. 찻잎을 완전히 발효시켜 만드는 홍차는 그윽하고 깊은 맛과 향 덕분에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왔죠. 오늘은 이 매력적인 홍차의 기원과 장점, 그리고 몇 가지 주의할 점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. 홍차의 유래. 홍차의 역사는 놀랍게도 실수에서 시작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. 17세기 중국에서 유럽으로 찻잎을 운반하던 중 긴 항해 시간과 습기 때문에 찻잎이 자연적으로 산화 발효되었고 변질된 줄 알았던 이 찻잎을 버리지 않고 우려 마셔보니 기존의 녹차와는 또 다른 독특하고 깊은 맛이 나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. 또 다른 유명한 유래는 네덜란드 상인들이 차를 운반하던 중 선박에 실었던 다른 화물인 소나무향이 찻잎에 배어 독특한 향이 만들어졌다는 설도 있습니다. 이처럼 의도치 않은 우연들이 겹치며 오늘날 우리가 아는 홍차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. 이후 영국은 홍차에 설탕과 우유를 넣어 마시는 티타임 문화를 발전시키며 홍차를 전 세계로 퍼뜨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. 홍차의 장점. 항산화 효과. 홍차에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늦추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심혈관 건강 증진. 꾸준히 홍차를 마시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집중력 향상. 홍차에 함유된 테아닌과 카페인은 뇌를 활성화시켜 집중력을 높이고 정신적 피로를 줄이는 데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. 커피처럼 급격한 각성 효과보다는 부드럽고 지속적인 집중력 향상에 더 가깝습니다. 홍차의 단점 및 주의점. 카페인. 홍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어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은 불면증, 불안감 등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늦은 저녁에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치아 변색. 홍차의 짙은 색소는 치아에 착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자주 마시는 경우 빨대를 사용하거나 음용 후 물로 입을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. 탄닌. 홍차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빈혈이 있거나 철분제를 복용하는 분은 식사 전후보다는 식사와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홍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홍차는 단순히 마시는 음료를 넘어 긴 역사를 지니고 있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매력적인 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홍차를 좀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홍차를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나 유명한 홍차 종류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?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